간단하게 안녕하세요, 스텝입니다. 이번에 제가 직업을 캐릭터 이거 아크, 그 미스틱에서 아크메이지로 갔는데, 타나 형님이 원래 wizard 영상을 보고 wizard 영상이 너무 멋있어서 검은 사막에 이제 검은 사막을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. 나중에 wizard가 나오면 wizard로 직업을 변경을 할 것 같고요. 이제 wizard로 직업 변경을 하기 전에 이제 지금 아크매지션이랑 아크메이지 계열이 너무 안 좋았잖아요. 근데 아크메이지가 일단 첫 번째 이유로 떡상한 이유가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태양의 전장이 나왔죠. 태양의 전장에서 원거리 캐릭터가 되게 떼쟁용이라 되게 좋거든요. 그래서 그 이유가 막 맞물려가지고 나중에 wizard 데뷔도 할 겸 지금 추세에 맞는 컨텐츠가 태양의 전장이니까 태양의 전장에 맞는 아크메이지도 선택할 겸 이제 다양한 이유 때문에 이제 직업 변경을 하게 됐고, 아마 아크메이지는 되게 오랫동안 하지 않을까 싶어요. 뭐 밸런스 패치로 인해서 안 좋아진다거나 하지 않는 이상 꽤 오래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기까지가 이제 미스틱에서 아크메이지로 직업 변경을 한 이유, 이유였고요. 근데 사실 사냥 속도는 미스틱이 훨씬 빨라요. 지금 미스틱이 분당 백십 킬 나오는 곳에서 아크메이지로 분당 구십삼 킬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미스틱을 선택하신 분들은 만약에 또 직업 변경을 하신, 하시려고 한다면 미스틱은 지금도 충분히 사냥에서 제일 좋은 캐릭터고, 컨트롤 잘한다면 기동성도 원탑이기 때문에 충분히 좀 고민을 하시고 만약에 자기한테 안 맞는다면 직업 변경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기까지가 이제 이유였고요. 좋아요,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